지금 이 시간은 총회 신구 임원 이취임 예식을 갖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총회원 여러분, 신구 임원 이취임 예식을 하려 합니다. 교단의 지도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교단을 이끌어왔고 또 앞으로 이끌어갈 임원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구합니다. 성령께서 이 모든 예식을 주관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 로마서 12장 4절로
총회장님, 성경 읽으시기 전에 임원 먼저 인준해 주시고 <laughs> 임원 명단 임원 명단을 해주시죠. 해주셨군요.
예, 죄송합니다. 먼저 임원 인준을 먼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순서지에 임원 인준 <laughs> 예식이 빠졌네요. 신임원을 여러분들 앞에 소개해드리고 신임원을 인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임 총회장 전상건 목사님, 예, 목사 부총회장 박상규 목사님, 장로 부총회장 강신옥 장로님, 서기 경기노회 농천교회 정건혁 목사님, 부서기 경북노회 새길교회 김정락 목사님, 회계 전북노회 전주중앙교회 전철수 장로님, 부회계 대전광역노회 대전장로교회 이은숙 장로님, 이상 신임원으로 조각이 됐고요. 여러분들 앞에 인사를 드리면서 이 시간 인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드리실 때 여러분들 박수를 쳐주심으로 인준 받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인사 올리겠습니다.
혹시 결격 사유가 있으면 이 시간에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귀한 분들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4절로 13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이 시간에는 총회 총무 김창주 목사님 신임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총대원들 앞에 새로운 임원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호명할 때 우리 새로운 임원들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총회장의 전상근 목사님, 서울남노회 서광교회를 담임하십니다. 부총회장님 박상규 목사님, 광주노회 광주 성광교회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장로부총회장 강신옥 장로님, 서울 북노회 성릉교회 장로님이십니다. 이어서 서기 전건영 목사님, 경기노회 농천교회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부서기 김정락 목사님, 경북노회 새길교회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회계로는 전철수 장로님, 전북노회 전주중앙교회를 섬기십니다. 부회계로 이은숙 장로님, 대전광역노회 대전장로교회 장로님이십니다. 이상 신임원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신임원들께서는 뒤로 돌아서서 우리 총회장님을 보시면서 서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서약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른손을 드시고 네, 서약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묻습니다. 제108회 총회 임원으로 선임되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순종하며 충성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총회 임원으로서 맡은 일에 충성하며 평화롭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총회를 만들기에 힘쓰며 한국 교회와 사회를 위해 봉사하고 세계 교회 일원으로서의 사명에 충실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신임 총회장님 선서 시간을 갖겠습니다.
선서. 나는 한국기독교장로회 제108회 총회장으로서 임원들과 함께 총회와 교회를 섬기며 맡겨주신 직책에 충실할 것을 하나님과 총회원 앞에서 엄숙히 선서합니다.
아멘.
아멘.
권면의 말씀. 임원 여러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진리로 충성된 일꾼이 되어 선한 목자의 책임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 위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총회장님께서는 신임 총회장에게 총회장 후드와 의사봉 상징을 전달합니다. 앞으로 보시고, 총회장님 앞으로 보시고.
총회장을 상징하는 십자가를 목걸이를 걸어주십니다. 여러분 한번 박수 주시길 바랍니다. 의사봉을 전달해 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직전 107회 임원들께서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총회장님, 장로님, 서기 목사님, 부서기 목사님, 회계 장로님, 부회계 장로님 앞에 나란히 전면을 향해서 바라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총회장님께서 총회장 배지를 신임 총회장님에게, 그리고 구임원들도 신임원에게 총회 임원 배지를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총회장님께서는 부총회장님에게, 서기 목사님은 새로운 신임 서기 목사님, 부서기 목사님, 회계와 부회계 목사님, 장로님께 총회 임원을 상징하는 기장의 로고가 담긴 금배지를 달아드립니다. <laughs> 우리 기장 로고가 담겨있는 금배지입니다. 예, 한번 악수도 해주시고 손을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임원들에게 수고하시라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신구 임원들 다 앞을 향해서 바라봐 주시고요. 이 시간에는 신임 총회장님의 취임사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임 총회장님 취임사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기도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제108회 총회 총회원 여러분과 여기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참 요즘 시대가 굉장히 어렵고 힘들다고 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뜻이 있으셔서 저를 이 자리에 세우셨다고 저는 고백합니다. 물론 그 뜻이 무엇인지 다 알지 못하지만 분명 뜻이 있다고 믿고 그 뜻을 따라 교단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일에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우리 총회에 있고 그래서 그분들의 그 소리에 더욱 열심히 귀를 기울이고 화합과 화목을 이루는 일에 최선을 다해 나가며 총회를 섬기려고 합니다. 저는 작년 부총회장에 이렇게 선출되면서부터 계속 마음에 품었던 것이 학문과 경건입니다. 그래서 화두로 늘 학문과 경건을 얘기하면서 우리 기장의 미래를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학문과 경건은 칼빈의 개혁정신의 근본이고 한신의 신학교육의 이념이고 호원총회에서 밝혀졌던 기장의 정신입니다. 이제 70년을 넘어서 100년을 바라보고 나가는 시점에서 이 개혁교회 정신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되새기며 또다시 새롭게 처음으로 돌아가 더욱 힘찰 발걸음을 내디디며 앞을 향해 나가고자 합니다. 학문과 경건의 길을 가고자 합니다. 그 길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생명, 평화, 선교 공동체를 이루는 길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생명을 살리고 평화를 이루며 선교의 새 역사를 이루어가고자 합니다. 변화하는 시대와 상황 속에서 이 개혁교회 신앙 전통을 계승해 나가면서 하나님의 선교와 기장성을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현재 교회가 위기에 처해 있다는 말 참 많이 합니다. 그런 가운데 저는 교회의 중심성을 강조해 나가고 강조하며 예배의 온전성을 이루는 일에 힘쓰고 그런 가운데 기장성의 지속적인 실천을 이루어가고자 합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바탕으로 다양함 속에 일치를 추구하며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는 일에 힘쓰려고 합니다. 심각한 기후 위기라는 이 비상 상황 속에 생태적 전환을 이루는 일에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최첨단 과학기술 발전과 디지털 혁명의 시대에 신앙적 가치가 흔들리지 않도록 인간 소외와 불평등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는 일에 힘을 쓰고자 합니다. 평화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교회임을 늘 기억하고 평화를 위한 일에 힘쓰고자 합니다. 제108회 총회 총회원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서 이런 일들을 마음에 품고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계속된 기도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신임 총회장님께서 직전 총회장님께 총회장을 상징하는 기념으로 드리는 십자가 목걸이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총회장님이 총회장으로 가지고 계시는 십자가 목걸이를 조금 더 작게 만들어서 직전 총회장님께 신임 총회장님이 선물로 드리는 그런 전통이 있습니다. 전상근 목사님께서 강연홍 목사님에게 십자가를 드립니다. 이어서 신임 총회장님께서 직전 총회장님 그리고 부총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임원들에게 공로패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직전 총회장님께 드립니다. 공로패 강연홍 목사, 귀하께서는 지난 제107회 총회 회기 동안 총회장으로서 교단 총회를 위하여 열성을 다해 봉사하시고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 한국기독교 장로회 총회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3년 9월 20일 한국기독교 장로회 총회장 전상건.
장로 부총회장으로 수고하신 오청환 장로님께 같은 공로패를 드립니다. 내용은 같고 부총회장으로서 하는 명칭만 다릅니다. 공로패 오청환 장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장 전상건. 서기이신 오영균 목사님께 드립니다. 공로패 오용균 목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3년 9월 20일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 총회장 전상건. 부서기이신 이영미 목사님께 드립니다. 공로패 이영미 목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3년 9월 20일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장 전상건. 회계 이수배 장로님, 공로패 이수배 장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장 전상건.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부회계 김예규 장로님, 공로패 김예규 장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장 전상건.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이임하시는 우리 총회장님 강연홍 목사님의 이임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떠날 때는 말없이인데요. 말없이 떠나기가 조금 섭섭한 마음도 있습니다. 이번 사역사 70주년을 맞이했던 107회기는 아마 다른 해보다 모든 그 사역과 섬김이 아마 갑절 이상이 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해외에 거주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늘 해외에서 국내로 비행기를 타고 왕래를 하면서 모든 사역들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사역을 감당할 때마다 우리 총회본부 직원들은 물론이고요, 가는 곳곳마다 노회에서 목사님들, 장로님들 늘 동원이 되셔서 함께 열심히 섬겨주셔서 대과 없이 그리고 풍성한 열매를 맺으면서 모든 계획했던 바들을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빌어서 우리 기장의 모든 식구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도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마는 우리 제주 성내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섬기셨습니다. 참 많은 희생들을 하셨습니다. 모든 것 품에 안으시고 또 이해해 주시고 함께 기도하시면서 함께 동역을 하신 줄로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빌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별히 저희 사모가 늘 뒤에서 섬겼습니다. 정말 많은 것들로 기도하며 섬겨줬는데 이 시간을 빌어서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무쪼록 108회기 우리 총회장님을 비롯해서 모든 임원들이 더욱더 아름답게 섬기심으로 우리 기장교단이 더욱더 든든히 세워지고 그리고 한국교회를 앞장서 이끌고 나가는 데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교단이 되기를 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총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써주신 두 분이 계십니다. 제가 이 시간 두 분의 사모님을 강단으로 모시겠습니다. 강연홍 목사님 사모님, 전상근 목사님 사모님 두 분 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우리 총회원들에게 인사드릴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두 분의 기도와 헌신이 없이는 오늘 이 자리가 없으신 줄 압니다. 여러분 한번 목사님과 사모님 두 내외분들께서 인사하실 때 여러분 큰 위로와 격려의 박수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우리 모든 총회원들 그 자리에 일어나셔서 한국기독교장로회 회가 1절만 제창하고 강윤홍 목사님의 축복기도로 신구 임원 이취임 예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성령 하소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교통케 하시는 그 귀하신 은사가 하나님 70년 전 새로운 비전과 새로운 각오와 새로운 믿음과 새로운 신학의 바탕 위에 굳게 세워주신 우리 한국 기독교 장로회 교단 위에 산하 1600여 교회들 위에 섬기시는 모든 성도들, 장로님들, 모든 목사님들 위에 또한 108회기 이제 새로 시작하며 많은 것들을 꿈꾸며 또한 결론 지으며 앞으로 나가고자 하는 108회기 모든 회무 절차 위에 특별히 신임 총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임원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